에피소드박스는 동서양 유머, 고금소총, 유명인 일화를 다룬 이야기 뚝딱 상자입니다.
고금소총, 보답받지 못하는 은덕은 없다. 안성 고을 청룡사 승려 종회가 이씨 성의 관리와 매우 친하게 지냈는데 이씨가 그 고을원으로 부임하자 종회는 남들에게 두 사람 사이를 크게 자랑했습니다.
새로 부임한 사또는 내 친구이니 이제 절간이를 잘 돌보아 줄 걸세.
종회는 기쁜 마음으로 이씨가 부임하는 날 봉헌뜰 앞에 엎드려 뵙기를 청했습니다. 하지만 종회의 기대와 달리 두세 차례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신인 사또는 모른 체하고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종회는 벌컥 화를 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겨우 한 고을 원이 됐다고 이리 교만해지는가. 어디 두고 보자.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감사가 그 고을을 순시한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종회는 쥐똥 두 대박을 구한 후 하얀 가루를 발라서 빛깔을 깨끗하고 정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흰 종이에 싸서 겉에다 다음과 같이 써서 사또에게 보냈습니다.
산중 사람이 요행이 법제한 콩을 얻었는데 같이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법제는 일 차로 가공한 한약재를 정해진 방법대로 가공 처리한 일을 이루는 말입니다. 귀한 약재라는 생각에 사또는 크게 기뻐하여 이것을 감사에게 바쳤습니다. 뜻밖의 선물을 받은 감사는 몸에 좋다는 말에 그날 저녁 흰분 바른 쥐똥을 먹다가 고약한 맛에 구역질했습니다. 불쾌해진 감사는 사또를 원망했지만 차마 부끄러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사또도 그 사실을 알게 되자 당혹감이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또는 급성 이질에 걸려 설사로 심한 고통을 겪자 사람을 시켜 편지를 보내 종회를 불렀습니다. 종회는 그래도 병이 위급하니 친구를 만나자는 것이로구나 라고 가엽게 생각해 즉시 달려갔습니다. 사또는 홀로 누워있다가 찾아온 친구 종회의 손을 잡아 앉게 하더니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늙은이 엉덩이 사이에 종기가 났는데 서방의 여자를 멀리 해야 한다더군. 대사는 내 친구이니 뒤를 좀 보아주게.
대사는 눈이 어두웠기에 사또의 엉덩이에 눈을 바짝 들이대고 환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순간 사또가 잔뜩 힘쓰니 설사줄기가 우박처럼 대사를 쏘았습니다.
대사는 미처 피하지 못하고 머리와 얼굴에 모두 오물을 뒤집어 썼습니다. 사또는 소매자락으로 천천히 닦아주면서 말했습니다.
시경에서 보답받지 못하는 덕이 없다라고 했기에 그대가 내게 선사한 쥐똥을 이 오물로 갚는 것이네.
그 말에 두 사람은 서로 마주보고 크게 웃었습니다.